안녕하세요. 아우디 송파대로 전시장 이우근 과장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A6 차종 구매 포인트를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할인이 많았던 A6 차종은 헤드라이트 부분이 매트릭스 헤드라이트가 빠지면서 연말부터 할인이 역대급이었습니다. 그리고 1월에도 물량이 풀렸지만 2월부터 물량이 확 축소가 되었고 3월이 마지막 물량인데 3월도 재고는 적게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우디 A6 차종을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빠르게 판단을 하셔야 합니다. 매트릭스 헤드라이트 빠진 차종은 저금리 그리고 할인이 있습니다. 그리고 매트릭스가 포함된 차종은 저금리보다 약간 높은 중금리이지만 할인도 매트릭스 빠진 차종에 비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사실 2월에 매트릭스가 포함된 차종의 할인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고객님들이 매트릭스 포함된 차종으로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2월 재고는 이미 가솔린 차량들은 모두 판매가 되었고 디젤 일부 모델만 남아 있습니다. 3월에라도 마지막 이 할인가 혜택을 잡고 싶다면 지금부터 계약을 해 놓으셔야 합니다. 3월에 가서 계약을 한다면 늦겠죠. 왜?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2월 재고가 이미 판매 완료라서 벌써 3월 재고에 대해 대기 계약자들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우디 A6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 제가 5년 동안 타고 있는 차량이기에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할인과 코오롱 아우토만의 혜택을 잡고 싶으시다면 오른쪽 상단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코오롱 아우토 송파대로 전시장 이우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